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이 또한 추가 수주 기대감으로 당연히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지난 주말 미국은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었고 휴장 대비해서 전광후약 분위기로 마감했습니다. 국내 증시는 지난주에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만기일과 휴장을 모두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외인과 기관이 막판까지 수급이 좀 들어와서 당연히 오늘장은 기대를 해볼만 했는데요. 또 한 번 뒤통수 치면서 수급이 급하게 바뀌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아시아장이 전반적으로 밀리기도 했지만 이제 전주에는 부양 기대감의 급반등이 있었던 만큼 이번 주 상승장까지는 아니어도 보합장 이 정도 예측을 좀 했는데요. 그렇게 지난주에 매수를 하던 반도체를 미친 듯이 밀어냈습니다. 지수상으로는 크게 밀리지는 않았지만 배터리 그리고 반도체 이 두 주도 섹터에서 매도 물량이 급하게 그리고 많이 나온 만큼 시장 분위기도 확 바뀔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하루 건너 하루 스탠스가 바뀌어서 내일은 또 어쩔지 모르지만 당장 이제 21일부터 22일에 있는 파월의 의회 증언, 여기서 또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테마를 좀 보시면요. 우크라이나 재건주에 돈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원희룡 장관이 유튜브에서 지금 한국 기업들이 우크라이나에 가서 당장 대박이 날 사업이 있다고 하는 것은 시기상조인 것 같다라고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에 움직이는 종목들 그리고 개수를 보면요. 지금 거의 재건 사업을 안 하는 기업이 드물다고 볼 정도로 너도 나도 그냥저냥 엮여서 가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시기상조라고 하는 게 맞는 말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은 그 중에서 실수혜주를 잘 골라낼 필요가 있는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 중에서 실수혜주 제가 골라서 추천 따로 드릴 것이니 기대해 주시면 되고요.
시장을 좀 마저 보면은 아시다시피 미국이 내일 휴장이라서 엄청난 반등이 우리나라도 기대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중국이 주 후반에 또 단오절로 휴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매갈이 없는 시장이 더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지금 계속해서 제가 방망이를 좀 짧게 잡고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시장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간간이 나오는 순환매를 짧게 먹고 빠지는 방향이 여전히 안전할 듯 하고요. 이제는 하락장이 나와도 버틸 만한 계좌로 잘 세팅을 하셔야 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늘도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이번 주에 문의가 가장 많았던 인산가 흐름 짚어드리고 이어서 추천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산가는 87년 8월 인산식품으로 설립이 돼서 92년 3월 인산식품을 흡수합병하며 설립이 된 기업입니다. 죽염 그리고 죽염 응용식품의 제조 및 유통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고요. 지난 21년 4월 일본 정부가 이 후쿠시마에서 나오는 방사성 물질을 포함한 오염수를 23년부터 해양 방류하겠다고 공식 결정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그리고 중국 등 인접국가의 해양 환경을 비롯해서 인체와 수산물에 좋지 않을 것이다 라는 우려가 컸었는데요. 그 실시하겠다던 시기가 도래되면서 소금 사재기, 소금값 상승으로 인한 우려로 최근에 천일염 그리고 소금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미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인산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한번 짚어드렸죠. 이때 짚어드릴 때 언론은 대중의 불안을 이용해서 이렇게 테마를 좀 만들고 이 기회를 활용해서 한탕하려는 세력들이 보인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지난주 이게 가장 핫했을 때 이슈만 보면은 당장 소금 사러 가야 될 것 같고 주식도 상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듯한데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무조건적으로 매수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 지금 이슈 전환 청구권 행사도 예정이 되어 있다 미리 짚어드렸습니다. 이슈 보시면요. 전환사채 물량이 상장할 때 이제 제가 주가는 강하게 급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시기가 참 기가 막히죠. 제가 지난주에 이미 이제는 조심해야 되고 눈치 보고 고가에 털고 나올 타이밍이다. 행사를 청구할 수 있는 사람들은 벌써 최소 80에서 150, 많게는 200% 이상의 이제 물량을 던지고 있다. 이미 그 사람들은 그만큼 수익 구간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히려 그 시기에 여기서 사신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문의를 주셨겠죠. 다만 이게 아쉬운 부분이 이미 알 수 있었던 부분이고 이게 갑자기 생긴 이슈가 아닌데 투자를 하시면서 공시를 확인 안 하시는 분들은 좀 반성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임원들까지 지금 매도러시가 이어지면서 지금 주가가 30% 정도 빠지는 그 급락세에 진입을 했는데요. 당연히 어느 종목이나 여기서 그냥 일자로 쭉 빠지는 종목은 없고요. 당연히 기술적인 반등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물론 이제 초반 반등의 힘이 가장 센 만큼 빠르게 대응하고 나올 준비를 좀 하셔야겠죠. 지금 물리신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해당 부분은 제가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이제 실시간으로 라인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 대응 방법 원하시는 분들은 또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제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인상가의 흐름은 여기까지 좀 체크를 해드리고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하면 좋은지 제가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주셔야 됩니다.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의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하고 이제 겹칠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체크를 좀 해보시고 영상 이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주식 투자에 당연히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브리핑 시작하기 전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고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HD 현대건설기계라는 종목입니다. 인적 분할해서 설립된 신설회사로 17년 5월 재상장했고요. 분할 전 회사인 이 현대중공업의 건설장비 사업부문을 영위 중에 있습니다. 굴착기, 휠로다, 지게차, 베코로다 등의 제품이 있고요. 건설기계 산업의 시장 침체가 이제 새로운 성장 사이클에 접어들면서 현지화 모델, 전략적 제휴 등을 통한 신흥시장, 주력시장에서 판매 확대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슈 보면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대규모 사회 인프라 투자에 나서면서 관련주들이 엄청난 상승 모멘텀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제 특히 미국은 지난 21년 글로벌 경기 침체에 대응해서 약 1536조 원 분야의 인프라 투자 및 일자리 법안을 통과시켰는데요. 이 법안이 통과되면서 도로, 철도, 교량, 상수도, 전력망 등 사회 기반 시설 투자가 엄청나게 활성화가 됐고 이에 매출의 8, 90%가량이 해외에서 발생하는 국내 건설기계 3사가 호황을 맞았습니다. 이에 건설기계 재고는 이미 바닥을 보이고 있고 한국과 중국 굴삭기 이제 수출이 굉장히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인도, 유럽, 그리고 사우디 네옴시티에 여기에 우크라 재건까지 지금 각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중복 투자가 일어나고 있는 만큼 중복 투자에 따른 수요 급증은 당연히 건설기계 쪽에 매출 상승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유가 상승으로 이제 투자 동량을 확보한 중동 국가들 또한 현재 다수의 신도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는 만큼 이 또한 추가 수주 기대감으로 당연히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제가 좋은 종목, 실수혜주를 골라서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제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면은 거기서 사야 되는 줄 알고 바로 매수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당연히 아니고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항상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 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좋은 종목도 이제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당연히 대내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저도 이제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 항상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신 분들 이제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답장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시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위 휴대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 하나라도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려운 만큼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당연히 여기서 브리핑이 끝이 아니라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함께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진짜로 수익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담 배너 통해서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까요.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HD 현대건설기계뿐만 아니라 지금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도 진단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이번 종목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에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이 좀 바로 크게 나셨죠? 제가 기억나는 것만 해도 지금 미래생명자원, 그리고 금양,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프로텍, 그리고 넥슨게임즈까지 이번 주 그리고 지난주, 지지난주 아주 바쁘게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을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남겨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HD 현대건설기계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저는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